신명기8장 1절로 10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오늘은 신명기 8장 말씀을 가지고 광야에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봅니다. 먼저 1절 말씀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모세는 또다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축복이 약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첫째로 살고 번성하는 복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죽지 않고 번성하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는 복입니다. 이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그 땅으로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기만 되는 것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말씀에 관심을 가져라.
자, 모세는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의 삶을 살 수 있는 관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계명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에 우리의 모든 관심을 두고 살아야 합니다. 관심을 가져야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예전에 제 딸을 낳고 비로소 우리 주변에 아가방과 같은 그런 유아용품 가게가 이렇게 많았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관심이 생기니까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번에 교회차를 구입하면서도 마찬가지인데 차에 관심을 갖게 되니까 지나가는 카니발이라든지 스타리아를 유심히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유튜브로도 정보를 찾아보게 되고 실제로 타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스타리아 라운지를 사게 된 건데, 사람들과 조금만 이야기를 해보면 그 사람의 관심사가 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이돌이나 스포츠 스타, 연예인들에게 관심이 많고, 결혼을 앞둔 분들은 당연히 연애가 주 관심사겠죠. 결혼한 사람들은 육아라든지 또 교육에 관심이 많을 것이고, 나이 드신 분들은 무엇보다 건강이 주 관심사인 것입니다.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둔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을 갖게 되면 저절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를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저의 주된 관심사는 말씀인데, 그래서 대화 중에 큐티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됩니다. 제가 묵상 나눔에 올린 제 큐티를 다시 들여다보기도 하는데 감사한 일인 거예요. 오늘 나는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말씀에 대한 관심이 나에게 축복을 가져다 준다라고 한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말씀에 관심을 가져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 행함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놀라운 번성하는 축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2절로 6절 말씀인데 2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40년 동안에 광야길을 얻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자, 모세는 40년간의 광야 생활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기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뭘 기억해야 될까요? 첫째로 2절에 그들을 낮추시고 시험하신 것입니다. 광야는 낮에는 너무 덥고 밤에는 너무 추워서 사람이 생존할 수가 없는 곳입니다. 물도 없죠. 이런 곳에 하나님이 40년 동안이나 머물게 하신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두 번째로 3절에 공급하시고 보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육신의 양식인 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그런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한 40년간 광야에서 방황하는 동안에 그들의 옷이 닳아 없어지거나 발이 부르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 5절로 6절인데 징계하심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자식이 잘못했을 때 부모가 자기 자녀를 징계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들을 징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로 하여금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격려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시험을 통과하라. 학교에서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치르는 이유가 뭔가요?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실력을 갖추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시험 전에는 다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험을 보고 나면 내가 뭘 모르는지 정확하게 알게 됩니다. 시험 공부를 하는 것은 힘든 일이지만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그런 일이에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시련이나 환난을 당하기 전까지는 본인이 믿음이 좋은 줄 알아요. 그러나 재정적인 그러한 문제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진로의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면 그제서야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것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도 나름 믿음이 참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고난 앞에서 정말 제 믿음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그런 경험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죄송한 마음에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저를 믿지 마세요.
사실 지금도 자신이 없어요. 하나님이 잘 대해주시기 때문에 간신히 믿음을 붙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은 주님께서 피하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할 뿐이에요. 그러나 시험과 연단을 통해서 저는 겸손함을 배웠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들의 심정을 이해하고 그들을 정말 마음으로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그러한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감사한 일이겠죠. 앞으로 또 어떤 어려움과 환난과 시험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나의 믿음을 성숙하게 만드는 그러한 계기로 삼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지 그 이유를 생각해보고 우리가 그 시험을 잘 통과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려 40년간을 광야에서 살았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광야는 절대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들이 40년간 광야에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공급하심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만나를 먹었고 물을 마셨고 또 낮에는 불 기둥으로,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았습니다. 제가 1999년도 직장을 그만두고 신대원에 입학한 이후로 2023년 오늘까지 정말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보호하심으로 살아왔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제가 파트 사역을 계속하다가 개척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제대로 사례를 급여를 이렇게 받은 적이 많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제가 엄청 쪼들리고 살았을까요? 생각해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마음은 늘 졸여야 했지만 하나님의 기적하신 공급하심으로 그렇게 잘 살아왔습니다. 작은 교회지만 처음부터 선교를 해왔고 지금도 우리가 80만 원씩 선교비를 지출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많은 까마귀들을 보내주셔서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어떤가요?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그런 도우심과 공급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기억하고 힘들고 어려워도 믿음으로 잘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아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징계를 달게 받아라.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신 이유가 뭔가요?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일수록 더 엄하게 다루시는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이라면 그냥 넘어갈 일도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을 사람은 그냥 넘어가시지 않죠. 잘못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시는 가장 큰 벌은 유기입니다. 내버려 두는 거예요. 이제부터 내 맘대로 하라는 거예요. 부모도 마찬가지잖아요. 자녀들에게 이제부터 너는 네 맘대로 하면서 살아라. 이게 가장 무서운 말이잖아요. 만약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이 벌을 주시지 않는다면 결국 죄 짓다가 심판에 이르기밖에 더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걸 좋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포기한 인생보다 더 비참한 인생은 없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징계받는 것은 힘들지만 징계로 연단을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는 이유예요. 자, 오늘 나는 어떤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징계를 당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오히려 감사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의미고 그리고 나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겠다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어떤 징계와 연단을 받더라도 우리가 원망하거나 우리가 슬퍼하지 않고 믿음과 소망으로 잘 이겨내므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7절로 10절 말씀인데 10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참 소망의 말씀이 나옵니다. 40년간 광야 생활을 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아름다운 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요.
그곳은 생명의 젖줄인 시내와 샘이 흐르고 온갖 양식과 과일이 풍성하여 천연 자원들이 가득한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땅 가나안은 결핍의 땅 광야와 달리 풍요함으로 가득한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배불리 먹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라. 광야에서 40년 동안 결핍 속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로부터 이 풍요로운 가나안 땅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소망에 찼을까 상상해 봅니다. 아마도 그들은 이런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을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도 이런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한 그런 꿈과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소망이 있어야 마음에 기대가 있고요, 삶에 어떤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반드시 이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런 축복을 우리가 소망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가나안은 과연 뭐냐? 가나안 땅은 우리가 이루기를 원하는 꿈 같은 것들, 소망 이런 것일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천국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 세상은 천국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 천국은 눈물과 고통과 슬픔이 없는 곳입니다. 상상만 해도 너무나 기쁘고 또 기대가 되는 곳이죠. 개인적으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윤회설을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죄악과 죽음으로 가득한 이 땅에 다시 태어난다? 그거야말로 큰 벌이 아닌가요? 부와 성공과 명예를 또 권력을 가진다 한들 그것들이 다 사실 부질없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정말 그 죄를 사함받고 영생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이 세상 어떤 복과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이고 영광스러운 일이죠. 우리가 정말 천국에서 그 하나님과 함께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송하는 그 모든 믿음의 사람들과 예배를 드리는 장면을 여러분 한번 상상만이라도 해보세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얼마나 소망이 되는 일인가요? 이 놀라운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천국 소망이 있기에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 어려움들이 있더라도 이 세상에 슬픈 일이 있어도 그래도 소망으로 감당해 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으로 천국 소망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케 하여 주시고 주님 약속된 축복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